천천히 걸어와 보실게요. 한번 걸어와 보실게요. 이 상태에서도 한번 봅시다. 이것도 공통적인 상황인데 그냥 누워있을 때도 우측은 확실히 더 많이 벌어져 있는 느낌.
네, 네,
우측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 그죠?
네,
얘는 요 정도 각도라면 얘는 옆으로 더 벌어진 느낌, 그죠?
네,
그 다음에 요 무릎을 90도까지만 들어볼까요? 여기까지만. 그렇죠. 그대로 유지. 그렇죠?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들어보시고, 오케이. 자, 카메라 한번 보시면 확연하게 차이 느껴지시죠? 요게 이제 회전입니다. 고관절이랑 무릎이랑 발 위치가 위에 여기서 봤을 때 거의 일직선으로 일치하는 게 좋겠죠?
네,
근데 지금 왼쪽, 오른쪽을 보시면은 무릎이 항상 밖에 있고 발은 안으로 들어와 있는 형태.
네.
요게 지금 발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회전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
예, 그쵸? 요렇게 평가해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무릎을 구부린 상태, 이 상태에서 유지해 주시고요.
네,
일단은 이 상태에서 제가 저항을 이렇게 한번 드려볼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당기면 얘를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기.
네,
하나, 다시, 둘, 다시, 셋, 다시, 넷, 다시, 다섯, 다시, 여섯, 다시, 일곱, 여덟, 다시, 아홉, 다시, 열. 그렇죠. 요렇게 운동하는 거 하나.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다리를 떼놓은 상태에서 무릎을 고정시켜 놓고 요거 들고 계시는 건 그대로 유지하시는 거고요.
네.
이 상태에서 얘가 바깥으로 나가는 겁니다.
아, 그건, 네,
그죠? 예, 이거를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시작할 건 아니고요.
네.
최대한 제가 안으로 넣어드릴 거예요.
아,
제기차기 자세에서. 그러면은 회전하는 근육들이 최대한 지금 늘어나 주겠죠? 늘어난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입니다. 다시 또 쭉, 그렇지. 더, 더, 더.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더 가셔야 돼요. 그렇지. 오케이. 요 느낌.
어,
다시 한 번 더. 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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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다시 셋, 더, 더, 더.
그렇지. 다시 넷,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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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다시 다섯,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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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다시 여섯, 더, 더, 더. 그렇죠. 다시 일곱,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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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다시 여덟, 더, 더 가셔야 돼. 여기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그렇지. 다시 아홉, 더. 발끝을 더 밀어낸다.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열, 더, 더, 더. 오케이. 쉬시고. 후. 그대로 쉬고.
어,
이렇게 하면은 회전 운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이건 보호자하고 같이 해야 되는 거네요.
같이 해주시면, 뭐든 같이 운동하면 더 좋아요.
아,
혼자서 할 수 있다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이 상태에서 만약에 혼자 한다면 이 상태가 유지가 가능해야겠죠.
혼자는 못할 것 같은데.
아니, 할 수 있어요. 해보세요. 시작. 하나. 그렇지. 다시 돌아가고 안으로 다.
바깥으로 나가는데요.
둘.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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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래도 힘은 들어가죠. 그렇죠? 다시 셋. 같이 할 때는 더 많이 갈 수 있겠지만, 왜 그러냐면 무릎을 고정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고정하면.
고정하면 훨씬 더 많이 가실 거예요. 다시 넷. 그렇지. 그죠?
이렇게 하면 되구나.
다섯. 그죠? 여섯.
근데 운동은 안 잡는 게 더 운동이 되는 거.
그러니까 이제 기준을 어떻게 잡냐에 좀 다를 것 같은데, 조금 더 각도를 만들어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얘가 고정을 해주고 바깥으로 가는 힘을 훨씬 더 많이 주시고, 버티는 힘까지 같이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손을 떼고 하시면 되겠죠.
네,
대신에 얘는 각도가 조금 줄어들긴 하겠지만,
네.
그리고 항상 혼자 하실 때 문제점은 너무 다 빨리 해요. 그냥 다 이런 식으로 해요.
<laughs> 네.
예, 안 돼요. 이러면 자극이 별로 없죠.
아,
최대한 쪼아주고, 왜냐면 스스로 하면은 저항 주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아, 저항이 없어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최대한 끝범위에서 더 쪼아주려고, 더 쪼아주려고, 더 쪼아주려고, 더 쪼아주려고 하고 다시 천천히 돌아가고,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죠.
아, <laughs> 아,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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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왔다 다 똑같아요. 다들 그렇게 하세요. 팔 운동을 하던 뭘 하던 다 이런 식으로 해요, 그냥.
예, 아니면 저 밴드를 이렇게 묶어놓지 않는 한 힘들겠네요.
예.
이렇게 하는 게.
네네, 그렇죠. 뭐 밴드를 묶을 수 있으면 저쪽으로 해서 묶어가지고 얘가 이렇게 저항받을 수 있게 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죠.
네, 네,
중요한 초점을 여기서 하나 더 봐야 되는데요. 우리 발목이 항상 요렇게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지금 이게 하나의 시너지예요. 얘를 바깥으로 회전하려고 하면요, 발목이 끝이 올라오죠. 보이시나요?
오,
우리가 정말 원하는 동작 중에 하나겠죠, 이게.
네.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바깥으로 올려고 할 때 발목을 바깥을 굉장히 힘써준다. 요거.
아,
얘는 실제로 이렇게 저항이 있으면 더 좋아요.
아,
왜냐, 여기가 집중이 되니까. 얘를 더 밀어낸다. 그렇지. 네, 다시 여기 더.
거기죠. 거기에 밴드를 걸면 되겠나요, 그럼?
그렇죠. 네, 여기에 밴드를 걸고 하시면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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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죠. 발목을 밀어낸다. 그렇죠. 오케이. 마지막. 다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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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쉬시고. 내쉬고. 후.
아, 그러니까 전에 이걸 이 상태에서 이렇게 미는 걸 연습하면 된다고 알려줬거든요. 재활병원에서.
네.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저항도 없고 그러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그것만 하시면 안 돼요. 수정이 안 돼요.
아,
한 가지 더 해야 됩니다. 뭐냐면 이게 더 중요해요. 뭐냐면 발가락을 들어 올리는 힘이 생겨야 됩니다.
아, 발가락.
예.
발가락은 되는데.
발가락을, 자, 보세요. 발가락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죠. 지금 발가락 들어 올리는 양상을 보면 엄지가 메인이죠?
예, 예.
엄지만 강하게 엄청 올리려고 하는 느낌이에요.
네, 엄청
근데 우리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거꾸로 써야 됩니다. 엄지는 내리는 힘을 줘야 되고 나머지는 들어 올리는 힘을 줘야 돼요.
안 되더라고요.
가위바위보 할 때 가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엄지는 내리고 나머지는 드는 역할로 써주셔야 됩니다.
이게 왼발은 되는데 오른발은 안 되더라고요.
왼발은 당연히 돼야 되죠. <laughs> 왼발은 당연히 돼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눌러 드릴 거예요. 와, 이거 역광이 엄청 심하네. 그래서 제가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눌러두고, 그렇죠?
네, 네,
나머지도 이렇게 꺾을 겁니다.
어,
엄청 뻐근하죠?
네,
이 상태에서 엄지를 제외한 지금 제가 누르고 있는 나머지 4개 있죠? 걔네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쭉, 그렇지. 그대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었다가 후. 그렇죠.
아,
다시 한 번 더. 자, 이렇게 눌러드리면 여기 들어올리세요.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후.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나머지 4개의 발가락 들어 올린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 상태에서 중요한 거는 아까 전에 우리 발목 들어갔던 거 있죠?
네,
요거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발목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렇지. 하나, 둘, 셋. 더 올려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후. 자, 그 느낌 바로 혼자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새끼발가락을 더 올린다 생각하셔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시고. 후. 자, 우리 바깥으로 미는 힘 굳이 하지 않아도 발가락만 들어 올렸는데도 발이 똑바로 올라가죠?
네,
느껴지셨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발가락 들어 올리면서 올리면 여기에 힘이 저절로 들어가죠. 여기, 요 바깥 라인, 여기 라인, 여기를 더 들어 올려야 되는 거예요.
네,
여기. 그럼 바깥에 들어 올리는 힘이 들어가요. 여기.
아,
그렇죠? 요렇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얘를 이렇게 돌리겠다라는 느낌보다는 발가락 들어올리는 힘이 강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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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질수록 바깥 라인을 얘가 알아서 잡아 먹어주는 거예요.
네, 어,
얘를 굳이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오는 연습을 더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네,
오히려 이렇게 하는 연습을 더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얘를 들어 올리는 거. 그렇죠. 추가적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를 다 하면 좋긴 한데 얘가 더 메인으로 작용을 해야 돼요.
네,
발가락 들어 올리는 힘이 작용을 해주고 그 힘 플러스 옆으로 약간 눌러주는 느낌. 그 느낌이 들어가 주셔야 된다는 거. 그죠? 쉬고. 그렇지. 후.
아,
그래서 우리는 발가락 올리는 힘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걸어가는 걸 생각해보면 우리가 발목이 들려야 되는 상황이 발이 앞으로 나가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 말은 즉 무릎이 이렇게 펴지고 있는 상황에 발목도 들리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섞어야겠죠? 자, 무릎 한번 이렇게 펴볼 거예요. 시작. 쭉. 그렇죠. 다시 천천히 내려주고, 다시 둘. 다시 내려주고, 셋. 그렇죠.
어, 음,
무릎을 펴려고 하면 발목을 내리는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네, 예,
올라가면서 나는 들고 있었지만 분명히 나중에 이렇게 늘어나.
예,
그죠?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여기 눌렀었죠? 요거 들어 올려보세요. 그 다음에 발목 들어 올리세요. 요 상태에서 무릎 펴세요. 더, 여기 더 올려야 돼요. 더. 그렇지. 그대로 내려주고.
어,
합쳐져야 되는 거예요. 다시 발가락 세팅, 발목 세팅, 나간다. 그렇죠. 이런 느낌이어야겠죠.
어,
다시 한 번 더. 자, 발가락 세팅, 발목 세팅, 발목 세팅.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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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어,
마지막 한 번 더. 다시 또 이 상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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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오케이. 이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나와야 서서도 할 수 있겠죠.
예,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혼자서 운동하실 때도 이 상태로 세팅해 놓으시고, 그죠?
예,
이 상태에서 발가락 먼저 들어 올리고 발목 올리면서 무릎 펴려고 하면 되겠죠. 그렇죠. 오케이. 그 상태에서 다시 천천히 구부리면서 내려주고, 얘네는 세팅을 계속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죠?
예,
계속 이렇게 해놓으세요. 내리지 마시고. 그렇죠. 이거는 계속 잡아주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 올려준다. 그렇죠. 얘를 더 신경 써야 돼요. 여기. 그렇지? 다시 내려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일단 그래서 다시 포인트를 집어보자면 아버님 하셔야 될 게 저항체를 좀 두고 운동하시면 좋은데, 얘를 이제 안쪽으로 조이는 운동을 하실 때는 저항체가 바깥쪽에 있어야겠죠.
예, 예,
그죠? 그래서 바깥쪽에 이렇게 두시고 이렇게 당기는 거.
예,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당기기. 그죠? 이렇게 당기기. 두 번째는 들어놓은 상태에서 손으로 고정해 주시던지 아니면은 그냥 하시던지 이렇게 조여주기. 그죠? 최대한 안쪽까지 갔다가 여기서 최대한 조여주기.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최대한 조여주기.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최대한 조여주기. 마지막 다시 최대한 조여주기. 그렇죠? 그 다음에 발가락 들어 올리는 연습하고 발목 올리는 연습하시고 그 상태에서 발차기 가는 것. 그렇죠. 얘 각도가 조금 더 잘 나오시려면 뒤에 있는 카프 머슬이라고 장딴지 근육 있잖아요.
예, 네,
종아리 근육들이 좀 늘어나줘야 돼요. 여기 아킬레스건까지 해서 요거 늘리는 방법을 잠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일어나 보시고요. 자, 우리가 여기서 앉은 상태에서 이제 일어날 때 어떻게 일어나세요 혹시?
네.
이렇게.
네, 그렇게 해서 어떻게 일어나십니까? 여기서 스톱. 그쵸? 여기서 스톱이에요. 자, 그 상태로 이제 늘리는 건데요.
네.
그 상태로 무릎을 쭉 앞쪽으로 체중 실어줘 보세요. 그쵸? 팔을 바깥으로 빼주셔도 되고 눌러주셔도 됩니다.
음,
그 상태로 쭉 눌러주시면 네, 여기가 엄청 당기죠?
네. 땡기네.
여기 늘어나는 거, 그쵸?
네.
여기로 쭉 늘려주시는 거예요. 단지 하면서 무릎만 안 아프시면 됩니다. 혹은 발목이 아프다든지.
네. 네.
그래서 눌러주실 때도 발가락 방향으로 무릎이 갈 수 있도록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 하시면 돼요.
음,
정말 쉽죠?
네.
네, 일어나려는 자세 취하다가 그대로 눌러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상태에서 유지하시고 다시 천천히 쉬어주시고, 아, 이것도 스트레칭 되네 이러고 너무 오래 하시면 안 돼요. 네, 관절에는 별로 좋진 않을 수 있어요. 그죠? 너무 오래 하시면.
네.
그래서 한번 하실 때 뭐 길게 해봐야 3분에서 5분.
음,
네, 아, 이것도 이거 좋다고 한 시간 이러고 계시고 <laughs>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네.
네.
뒤꿈치가 무릎에 딱 수직선상에 있는 상태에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한번 더 무릎 붙이시고 다시 벌리세요. 다시 무릎 붙이시고 다시 벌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난이도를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면 이 다리를 떼면 됩니다. 유지. 그 상태에서 뒤꿈치 들면서 앞을 눌러준다. 그렇죠. 다시 내리고.